안녕하세요. 오늘은 자기 인지 능력이 부족하여 사회성이 떨어지는 아이를 둔 부모님들을 위한 유용한 팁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아이의 사회성 정말 중요하죠. 그런데 부모님들의 역할이 매우 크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자기 인지 능력이란 무엇일까요? 자기 인지 능력은 자신을 이해하고 자신의 감정, 생각, 행동을 인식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이 능력이 부족한 아이들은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거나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회성은 왜 중요할까요? 사회성은 아이가 친구들과 잘 지내고 협력하며 갈등이 생겼을 때 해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회성이 부족한 아이들은 종종 외로움을 느끼거나 친구를 사귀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부모님들께서 어떻게 도와주면 좋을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감정 표현 연습하기입니다. 아이와 함께 다양한 감정을 표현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 오늘 있었던 일에 대해 느껴진 기쁨, 슬픔, 화남 등을 그림으로 그리거나 역할극을 통해 표현해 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아이가 자신의 감정을 인식하고 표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사회적 상황 연습하기입니다. 친한 친구들을 집으로 초대해 놀이 시간을 마련해 주세요. 이때 자율성이 높은 친구들은 여러 명의 친구들과 노는 것이 어렵지 않아요. 하지만 내향적이고 위험회피 성향이 있는 친구들은 친한 친구 한두 명과 놀이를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놀이를 통해 자연스럽게 사회적 상호작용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긍정적 피드백 주기입니다. 아이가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잘 행동했을 때 즉각적으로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세요. 잘했어 또는 너무 멋있어 와 같은 칭찬은 아이의 자신감을 높여줍니다. 마지막으로 모델링 하기입니다. 부모님이 직접 사회적 상호작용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사회적 행동의 모델이 됩니다. 부모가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보여주면 자녀는 이를 보고 배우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더 안정된 정서적 환경에서 성장하게 되고 이는 우리 아이들의 자존감과 자아감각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잠깐, 사회성이라고 할 때 매우 중요한 것, 바로 감정 표현인데요. 가족과 함께 감정 표현 연습할 수 있는 좋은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우선 아이와 함께 볼 수 있을 정도로 큰 거울을 준비합니다. 몇 가지 감정 단어를 카드에 적어 놓고 카드를 넘기며 나온 단어를 얼굴로 표현해 봅니다. 예를 들면 기쁨은 밝은 표정으로 우와, 오늘은 날씨도 좋고 땡땡이랑 같이 있어서 너무 기뻐 라고 말하며 아이에게 기쁜 표정을 모델링합니다. 또 슬픔은 표정을 어둡게 하고 입술을 삐죽이며 아빠는 오늘 회사에서 힘든 일이 있었어. 그래서 기분이 안 좋아. 슬퍼 라고 말하며 슬픈 표정을 모델링합니다. 화남은 눈을 부릅뜨고 엄마 친구가 약속을 안 지켜서 화가 나 라고 표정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서로 번갈아가며 감정 카드를 보고 게임을 하듯이 표정을 짓고 표정을 보고 맞추는 방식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오늘 바로 활용해 보세요. 우리 아이들의 더 나은 자기 인식 능력을 위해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부모님의 관심과 사랑이 우리 아이들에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